여러분 안녕. 오늘은 세 가지 기본 운동 중 한 마지막 단계인 턱걸이. 근데 사실 턱걸이는 밖에 철봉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엄청 힘들, 힘든 운동이기 때문에 집에서 간단하게 턱걸이를 연습할 수 있는 보조 운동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가장 중요한 스트레칭을 먼저 시작할 텐데, 스트레칭은 이 등 근육을 먼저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할 텐데요. 이것도 알아두면 알쓸신잡 맞나요? 알쓸신잡? 알면 쓸모있고 신박한 지식? 잡지식. 네, 그거 이 등에 요방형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. 이 요방형근이라는 근육이 근육을 스트레칭 해줘야 이 등이 되게 편안한 느낌을 가지는데, 그걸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팔을 먼저 이렇게 잡고, 자, 첫째 날에 배웠던 스쿼트, 스쿼트를 조금 하프 스쿼트보다도 조금 더 높게 조금 안고, 자, 팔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오른팔을 대각선 방향으로 쭉 밀어주는 거예요. 쭉 밀어주면은, 자, 분명히 당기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. 여기서 더 당김을 느끼고 싶다, 더 스트레칭을 하고 싶다, 좀 더 앉아주면 돼요. 좀 더 앉으면은, 자, 이렇게 등에 있는 여기 있는 요방형근이라는 근육을 스트레칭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요통이 있는 친구들이 하면은 되게 좋아요. 요즘에 더 앉아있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요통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스트레칭을 먼저 해주고 턱걸이 보조 운동을 시작을 할 텐데요. 먼저 책상 아니면 식탁 같은 이런 견고한 식탁이 있어야 돼요. 밑이 뚫려 있는. 견고하지 않으면 하다가 넘어져가지고 머리 뒤에 빵꾸가 날 수도 있어요. 조심하셔야 됩니다, 여러분. 자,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앉아가지고 바닥에 앉아가지고 다리를 최대한 앞으로, 최대한 앞으로 뻗어줍니다. 이렇게 턱이 여기 걸릴 정도로. 그리고 나서 팔을 여기 걸, 잡고 더 엉덩이를 뒤로, 이 상태로 팔하고 이제 지면이 수직이 되게끔까지 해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엉덩이에 힘을 주고 엉덩이에 들어 올리고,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어이구. 자, 이렇게 이건 힘드니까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씩 진행을 할 텐데요. 안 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친구들은 무릎을 굽혀가지고 다리 힘을 조금 써서 같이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너무 힘든 운동이기 때문에 꼭 하기 전에 스트레칭 꼭 해주시고, 하고 나서 한 세트를 하고 나서 한 총 다섯 세트를 진행하는 걸 권장을 드리는데요. 꼭 휴식을 충분히 취한 후에 안전하게 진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거북목, 손목 터널 증후군, 척추측만증, 그리고 세 가지 기본 운동 스쿼트, 팔굽혀펴기, 턱걸이 이렇게 여섯 가지 운동을 진행을 해봤는데요. 고생하셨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안녕.